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<laughs> 오늘 제가 좀 몸이 안 좋아서 방송 원래 안 하려다가 또 여러분들과의 약속은 전 또 아주 칼같이 지키는 사람이기 때문에 오늘은 식은 죽 먹기입니다. 식은 죽 먹방이에요. 예전부터 하려고 했는데 때마침 몸이 안 좋아서 이 죽을 산지 2시간이 됐습니다. 굉장히 식었을 거예요. 오늘 제가 먹을 것은 본죽의 전복죽이에요. 전복죽. 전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띵! 유튜브에서 제가 사진 이렇게 띄워드릴 거예요. 식은 죽 먹방인데 지금 굉장히 식어서 그런지 뭐 무슨 두부처럼 돼 있어요. 좀 카메라에 잘 안 보이나? 잘 보이죠, 여러분? 건강에 좋은 전복죽. 이거는 10,000원이고요. 이건 전복죽이기 때문에 가격이 좀 나가고요. 죽 중에서 좀 약간 상위급에 해당하는 그런 죽이고요. 여기는 이제 그게 김치와 이게 오징어 초절임. 이게 진짜 맛있어요. 저는 사실 죽을 좀 좋아합니다. 그리고 이거는 장조림인데 그 메추리알은 없는, 이거는 그 뭐야 동치미 같은 거. 저를 항상 응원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 드리면서 오늘은 조금 차분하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죽. 오, 죽 냄새가 나요. 이렇게 죽 이렇게 생겼습니다. 마치 술 먹고 토한 것처럼. 본죽은 여러분 이게 정말 맛나가지고 오징어 초절임 이거를 여기다가 담뿍 이렇게 올려가지고 먹잖아요. 맛이 굉장히 좋다고. 어우, 식은 죽이라 그런지 아주 먹기가 편해요. 저는 뜨거운 걸 잘 못 먹기 때문에. 어우, 식었어. 완전 식었어. 아, 오랜만에 죽 맛있다. 오, 식어서 그럼 금방 먹겠는데? 아, 오늘 제가 몸이 좀 족도 안 좋아가지고 오늘은 뭔가 과식을 하면 안 될 것 같은. 이거 원래 안 먹는데 한번 먹어봐야겠다. 이런 맛이구나. 이거를 찾는 사람이 많아서 이거 따로 팔아요, 본죽에서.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. 이거 오징어 초절임. 아, 죽 맞나? 여기 보시면은 전복 이렇게 아주 조각조각 나가지고 들어있습니다. 이것도 맛있네. 처음 먹어봤거든요. 이거는 맨날 이거 안 먹고 버렸는데. 어우, 역시 입맛 없을 때는 죽이 최고야. 딱 이거 올려가지고 아주 짭조름하니.
저희 장조림도 이 죽은 여러분 간이 별로 안 돼 있기 때문에 이런 밑반찬류가 굉장히 짭조름하게 돼 있답니다. 어우, 식은 죽 먹기 너무 쉬워. 조만간 여러분 누워서 떡 먹기도 할 겁니다. 제가 좋아하는 떡, 꿀떡으로 해가지고 누워서 떡 먹기도 진행할 예정이에요. 누워서 떡 먹기요? 아, 안 위험해요. 위험한가? 여러분 시험 끝났어요? 시험 끝나면 또 다시 달려야지. 요즘 살이 많이 빠져가지고 원기 회복을 좀 해야겠어. 근데 죽이 너무 싱거운데? 노잼이야 진짜. 죽먹방 개노잼이네? 어떡하지 여러분? Oh my god. 개싱거워. 본죽은 이거 없으면 절대 못 먹습니다. 진짜로. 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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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? 빵. 아, 뭘 누워서 또 죽이야. 왜 그래 여러분. 차갑진 않고 좀 살짝 미지근한 정도? 아니, 안 그래도 좀 몸도 안 좋고 좀 스트레스가 쌓여있는데 뜨거운 거 먹으면 짜증나잖아요. 솔직하게 말해서. 본죽 여러분 생각보다 양이 많아요. 이게 한 내가 볼 때 한 밥 두 공기 정도 되는 것 같거든요. 아, 슬슬 질리네. 전복이 없어 이제. 전복 위에 다 둥둥 떠 있었나봐요. 전복 다 먹었네? 밥밖에 없어, 밥밖에. 아, 차라리 그냥 야채죽을 할걸. 야채죽은 그래도 건더기가 좀 많거든요. 어우. 아, 이거 부족하네. 오늘은 하루 정도는 좀 건강하게 제가 지내도 되지 않겠나요? 겠습니까? 있나요? 오.
자, 친하고 존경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에드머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좀 건강에 그 적색 신호가 들어와서 저의 체력 관리 할 겸 해서 예전부터 많이 생각을 해왔던 식은 죽을 먹어봤는데요. 일단 죽이 식었기 때문에 굉장히 먹기가 편했고, 본죽은 뭐 다들 뭐 아시잖아요. 뭐 전복죽 힘이 나네요 지금. 뭐 힘이 아주 지금 팔팔 솟아요. 여기 용이 살아. 어떻게 한번 해줘? 자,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의 말씀드리고 다음 시간에는 제가 힘을 내서 맛있는 음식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Thank you. 내가 이러고 살아야 되냐 내가? 안 꺼졌네 아직. 자, 일단 예. 밥이 있고요. 밥이 있고 이거 김치인데 겉절이 지리는 거. 예. 예전에 제가 너무 신김치 진라면 그 먹방 찍을 때 너무 신김치 해가지고 먹을 때 진짜 고생했거든요 사실. 거기다가 계란 후라이에 스팸 그리고